나에게 APEC이란 끝나지 않은 실크로드다.
미래이다.
책임입니다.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APEC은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의 약자로 21개 경제회원들이 모여 경제성장과 공동번영을 위해 논의하는 국제회의입니다.
국제미디어센터는 APEC 정상회의 기간 동안 국내외 기자분들께서 와서 취재 활동을 하시고 전 세계로 송출하는 역할을 하는 장소입니다. IT 강국의 대한민국의 면목을 보여줄 수 있도록 초고속 인터넷을 준비하였고 기자분들께서 업무하시는데 부족함 없도록 준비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만나는 부분이 버스를 탑승하고 이 행사장으로 오기 때문에 누구보다 친절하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철저히 준비하고 있을 테니 안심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경주를 방문하시는 만큼 안전하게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분들이기 때문에 영어가 가능한 자원봉사자, 운영요원 구성을 해서 지금 준비를 해놨습니다.
Just feel free, come Korea. You don't gonna have any problem with the speaking anymore.
행사 기간 동안 머무르게 될 국빈들의 숙소와 식사를 지원하게 됩니다.
세심하게 신경을 쓰고 있어요. 국빈분들이 정말 편하고 여유로운 시간 보내실 수 있게 저희가 최대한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PEC 이후에는 경주가 전통적이고 고요한 도시라는 이미지보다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함께 공존하는 도시, 세계와 소통하는 도시로 기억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APEC 정상회의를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노력하고 계신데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의 APEC,
모두의 APEC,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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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